안녕하세요. 저는 평택 사는 꽃다운 삼십 대입니다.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데 다들 감기 조심하고 계신가요? 저는 한동안 감기에 걸려 고생 좀 했거든요. 다들 환절기 때 감기 조심하길 바라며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저에게는 십 년 넘게 연애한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십 대 때부터 이십 대까지 저의 모든 걸 함께한 사람이죠. 군대 가면서도 기다렸고 우리는 늘 함께였어요. 저는 승무원을 꿈꿨지만 제가 몸이 안 좋은 관계로 지상직 근무로 대신해야 했죠. 그렇게 한동안은 무기력증까지 온 저에게 남자친구는 위로이자 비타민이었어요. 우리는 함께 울고 웃고 행복한 연애를 하던 어느 날 남자친구가 저에게 물어봤죠. 이제 우리 같이 살 때 됐다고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이게 프로포즈냐고 다시 하라고 했지만 속마음은 너무 행복했어요. 결혼을 약속하고 서로 부모님께 인사도 드리고 준비하는 도중에 남자친구가 과열지구가 아닌 곳에 매매로 아파트를 사는 건 어떠냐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삼십 평대 아파트로요. 지금 입주다 보니 엄청 물량들이 많이 있는 상태라고요. 남자친구가 사회생활을 한 지 얼마 안 돼 돈이 많이 없는 편이라 고민을 했지만 이때 아니면 또 집을 언제 사나 싶어가지고 제가 모은 돈과 저희 집에서 보태주셔서 집을 계약할 수 있었어요. 어차피 우리 결혼할 거니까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엄마 아빠가 아주 예전에 사두었던 십팔 평대 아파트가 제 명의로 하나 있는데 이제 아파트 들어가니까 엄마 아빠는 그 아파트 팔아서 집 사는데 보태라고 하시더라고요. 원래 그냥 제 이름으로만 해놓은 줄 알았는데 결혼할 때 주려고 생각했다고 팔고 보태서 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진짜 집도 해결이 됐겠다. 결혼 준비만 남은 상태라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남자친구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을 자기 누나한테 살라고 하면 안 되냐는 거예요. 지금 집은 그냥 오피스텔인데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거라 제가 싸게 전세금 내고 살고 있었거든요. 제 집도 아닌데 좀 그렇잖아요. 자꾸 남자친구랑 예비 시댁에서 욕을 하니까 저도 엄마 아빠한테 이야기를 해본다 하고 그렇게 일단락 되었어요. 엄마 아빠는 전세나 월세로 해줄 테니까 금액적인 부분도 거의 반값으로 해주겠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남자친구 누나한테 제가 살고 있는 집으로 이사하라고 말씀드리고 저는 그 집으로 이제 이사 준비를 시작하기로 했죠. 그렇게 결혼 준비를 하나둘씩 해가고 있는데 자꾸 어머님이 저희 보고 골라줄 테니 같이 가자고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그냥 혼수를 카드로 다 구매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같이 가서 막 보는데 어머님이 우리 집도 너무 냉장고가 낡아서 바꿔야 하는데 우리 집 세탁기도 너무 오래돼서 바꿔야 하는데 하면서 옆에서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듣는데 남자친구가 말을 잘해야 하는데 엄마 내가 다는 못 사주지만 가장 바꾸고 싶은 거 하나 우리가 해줄게. 결혼 선물로 이러는 거예요. 저랑 상의도 없어요.
제가 진짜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지만 하, 그냥 알겠다 싶었죠. 그 직원분이 냉장고나 세탁기는 티비랑 다르게 전원을 켜는 게 아니어서 진열되어 있는 상품이 그러면 조금 더 보태서 사시면 지금 너무 할인율이 좋아 세탁기랑 냉장고를 살 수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머님은 그러면 저희 보고 자기는 진열된 상품을 살 테니 돈만 좀 보태주면 나머지는 어머님이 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양심은 있으셨나 봐요. 저희 혼수를 다 고르고 계약하고 어머님 거를 봐드리고 있는데 어머님 목록에 세탁기, 냉장고, 티비, 에어컨 이렇게 계약이 되어 있었네요. 다 진열 상품으로 주문하셔서 가격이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드리기로 했던 돈은 내어드리고 다른 건 어머님이 내셨어요. 그렇게 집 들어가는 가구, 가전부터 시작해서 결혼 준비까지 하려니까 쉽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준비하는 것도 힘든데 어머님이 자꾸만 이것저것 간섭을 하시는 거예요. 물론 걱정되시는 마음이 이야기하시는 것도 알죠. 아는데 사람 마음이 그런 게 아니잖아요. 사사건건 제가 뭘 할 때면 자꾸만 딴지를 걸길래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이러면 결혼하면 얼마나 더 심할까 싶어서 마음이 착잡하더군요. 그렇게 아둥바둥 결혼식까지 끝내고 드디어 신혼집으로 입주하는 날이 되었어요. 서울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삼십 평대 이 정도 금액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정말 행복했죠. 입주해서 입주 청소하고 고칠 부분들 싹 고치고 드디어 가전가구가 들어오는 날이었어요. 남편은 회사에 나가봐야 하는 상황이라 나가고 저 혼자 가전가구들 배치를 위해서 일찍 집으로 출발해서 기다리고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기사님이 배치하고 놔주시는데 제가 보았던 가전들이 아닌 거예요. 아예 색도 다르고 모델명도 다른 것 같고 해서 우리 집으로 이게 오배송이 된 건가 싶어서 기사님께 기사님, 제가 시킨 물건들이 아닌 것 같은데 혹시 잘못 배송 온 게 아닌가요? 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서류들을 몇 개 보고 여기가 맞다고 하는 거예요. 주소도 확인하고요. 근데 제가 시킨 물건들과 너무 달라서 그 가전제품 샵에 다시 전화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 그때 계약하고 간 사람인데요. 지금 기사님이 설치해 주시는데 제가 그때 계약하고 갔던 제품들이 많이 달라서요. 공기청정기랑 자잘한 제품들은 맞는데 큰 제품들은 너무 달라서요. 혹시 이게 계약이 잘못된 건가 싶은데요. 물어보니 자꾸만 맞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계약서를 보더니 제가 계약하고 간 물건들과 어머님이 계약하고 간 물건들이 바뀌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노발대발하면서 이게 무슨 일이냐? 다 들어왔는데 계약서가 그럼 바뀐 거냐? 따져 물으니 그건 아니고 어머님이 따로 전화가 와서 저랑 다 이야기가 되었다면서 티비랑 냉장고, 세탁기는 그 집에 들어갈 제품들을 저희 주시고 제가 계약했던 물건들은 아들네 집으로 보내면 된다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가족이니까 이야기가 돼 있나 보다 하고 다시 전화를 안 해보셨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너무 화가 나서 남편에게 전화해서 이 이야기를 알렸더니 남편이 자기 엄마한테 전화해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몇 분 후에 남편이 엄마가 처음에는 자기가 그런 적 없다고 하더니 나중에는 제가 고른 게 너무 예뻐서 그런 거라고 미안하다고 그러셨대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이 되는 소리인지 싶어서 그럼 지금 당장 바꿔야겠다고 얘기하니 남편은 그냥 우리가 그것만 다시 사자 이러는데 무슨 돈이 썩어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반품도 안 되는데 어떻게 쓰냐고 엄청 화냈죠. 가전제품 샵 직원도 확인 못 해보고 보내드린 잘못도 있어 세 개 다 제품은 환불이 안 되고 세탁기랑 냉장고는 쓰고 티비는 추가 금액만 받고 다른 걸로 바꿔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의 어처구니 없는 행동으로 인해 저는 그때부터 어머님 말이라면 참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저희 집이 남편네보다 잘 사는 건 맞지만 그 잘 살기 위해 저희 부모님도 저도 노력한 건 생각도 안 하고 숟가락만 얻어가려는 어머님의 심보가 저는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 사건이 있은 후에 어머님은 저에게 전화와서 아무렇지 않은 척 이야기하시길래 저는 네 이러고 끊어버렸어요. 보통 부모님들은 자기 자식들을 위해 더 하나라도 좋은 거 해주려고 노력하는데 어머님은 말로만 저러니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이런 결혼 생활을 바라고 결혼한 게 아닌데 허탈하기만 했고요. 제가 이럴수록 어머님은 더더욱 저를 못살게 굴었고 저는 그럴 때마다 눈 감고 귀 닫고 말았죠. 그렇게 저의 결혼 생활은 너무나 힘들어져만 갔고 남편이랑 싸우는 날도 많았습니다. 십 년 넘게 연애했던 남편의 모습은 너무나 달라져 있기 때문에 더 힘들기도 했어요. 그러다 남편네 누나죠. 형님이 결혼한다고 하시네요. 형님 또한 성격이 만만치 않은데 한 몇 년 전에 결혼했다가 이혼하셨거든요. 근데 혼인신고를 안 해가지고 이혼도 아니라고 늘 하시지만 몇 년 산 거면 그건 이혼 아닌가요? 어머님이 저에게 누나 결혼하니까 이번에 좋은 선물 하나 해주라고 그러는데 참 자기가 해주면 됐고 왜 우리한테 떠넘기지? 그냥 또 저러나 보다 하고 말려는데 집에 애비 사위가 오기로 했다고 저보고 음식을 준비하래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어머님 저 바빠서 음식 준비 못해요. 그냥 다 사갈게요. 요새는 사먹는 음식이 더 싸고 사도 잘 몰라요. 라고 했더니 네가 이제 시어머니를 우습게 아냐면서 또 화를 버럭 내셨어요. 듣는 둥 마는 둥 하다가 알겠다고 했죠. 그리곤 제가 한 음식처럼 모두 다 사서 반찬통에 담아서 시댁으로 갔습니다. 시댁에 가서 상을 차리며 저는 형님한테 언니라고 그냥 불러서 언니라고 칭할게요.
언니 애비 남편이 인사를 왔더라고요. 고기랑 과일이랑 해서요. 그랬더니 우리 시어머니 뭘 이런 걸 사왔냐면서 자기네 집에 올 때는 아무것도 들고 오지 말라고요. 속으로 욕 많이 했어요. 참 저런 가식 이러면서요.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결혼식장부터 이런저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식사 자리가 끝나고 뒷정리를 하고 집에 가는데 남편이 저에게 언니네 애비 남편이 언니가 결혼한 걸 모른다네요. 그래서 내가 아니 그거 사기 결혼 아니냐고 그랬더니 남편은 누나가 혼인신고도 안 했지 않냐. 이혼은 아니라고 그냥 말 안 한 거지. 제가 그래도 그 부모님이 아시면 얼마나 그렇겠냐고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야지 아예 숨기고 결혼하는 게 말이 되냐고 막 그랬죠. 엄마가 괜히 그런 거 말해서 흠잡히면 그렇지 않냐면서 다들 숨기자고 했대요. 뭐 나중에 들키면 알아서 해라 이러고 말았어요. 그러고 돌아오는 명절에 저희 분노가 폭발한 사건이 있었죠. 남편의 아버님, 저희 시아버님은 저희 결혼하기 일 년쯤에 지병으로 돌아가셔서 명절에는 꼭 아버님 제사와 산소에 갔다 오곤 해요. 저는 결혼하고 맞는 첫 명절이라 어머님이 말씀은 안 하셔도 제가 준비를 하려고 했어요. 예전에 제가 남편이랑 십 년 연애하면서 부모님이랑 대판 싸우고 집을 나와 아무데도 갈 데가 없었던 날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뭔가 남편한테도 전화하기가 그래서 혼자 덩그러니 역 앞에 앉아 있었는데 그때 아버님께서, 그때는 남자친구의 아버님이었죠. 저를 몇 번 보신 적이 있었는데 제가 혼자 앉아있으니 가출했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저에게 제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 아들 여자친구 아니냐면서 아저씨가 안 그래도 집에 들어가기가 아쉬웠는데 같이 밥 먹자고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제가 진짜 그때 떡볶이를 좋아했는데 떡볶이랑 김밥이랑 튀김이랑 잔뜩 사주시고 아이스크림도 같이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집 앞까지 저를 데려다 주신 적이 있으신데 아직도 그 일만 생각하면 울컥해요. 그리고 나서도 아버님은 늘 제 생각을 참 많이 해주셨어요. 제가 참 많이 따르기도 했고요. 그 마음으로 저희가 결혼할 때까지 건강하시기를 바랬는데 결혼식을 못 보고 일찍 돌아가셔서 장례식에 가서 정말 많이 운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아버님 기일에는 여자친구로서도 늘 참여해서 이제 며느리가 돼서 제가 아버님 제사는 꼭 지내드리고 싶다고 했거든요. 그렇게 첫 명절이 되고 저는 정말 열심히 음식을 만들었어요. 아버님이 각종 전을 정말 좋아한다고 하셔서 제사 때는 꼭 어머님이 전을 되게 많이 만들어 놓으시더라고요. 사실 전부치기는 명절 음식 준비할 때 가장 많은 시간과 공들이는 일이잖아요. 근데도 저는 아버님이 얼마나 좋아하실까 해서 열심히 만들었어요.
음식을 만들고 있는데 저보고 어머님이 대뜸 전화와서 이번에 전 어느 종류 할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먹을 것도 있고 해서 한 다섯 가지 정도 할까 한다 했더니 이번 명절에 언니네 애비 시댁에 가져갈 전도 만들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왜 그걸 가져가야 하냐고 물으니 거기도 제사를 지내는데 언니가 자기가 전을 해가겠다고 그랬나 봐요. 예쁨 받으려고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 거기 애비 시댁에서 그럼 이것저것 해오라고 해서 그거를 해가야 하는데 그럼 여기에서 세 가지는 더 추가로 해야 한다고 더 많이는 만들 테니 그냥 여기 안에서 해서 보내겠다고 라고 했죠. 그랬더니 그거 만드는 게 뭐가 어렵냐면서 저보고 만들라고 하는데 그러면 몇 시간 동안 남편이랑 저만 전을 부쳐야 한다. 다른 것도 하지 못한다. 아버님 제사도 제가 맡아서 한다고 해서 하는데 지금 남의 집 제사 음식까지 제가 해야 하냐 그랬죠. 또 노발대발 하셔서 이번에 좋은 사람 만나 너희 누나랑 시누이가 결혼한다는데 너는 왜 이렇게 이기적이냐면서 그러는데 제사 올리는데 시어머니랑 또 다투고 싶지 않아. 그냥 알겠다고 하고 끊었어요. 그때도 남편이 회사 일이 바빠 명절 전날 출근하느라 혼자서 하고 있는데 엄마는 제가 제사 준비하는 거 아니까 도와주러 오셨더라고요. 그렇게 하루 종일 전 부치고 음식 만들고 명절 당일이 돼서 시댁으로 거의 새벽부터 갔어요. 언니는 자기 빨리 가야 한다고 오라 그래가지고 가서 언니가 가져갈 거부터 싸서 보내려고 하는데 시어머니가 열어보더니 아니 내가 지금 고추전 해오라고 했지 왜 다른 걸 해서 얘를 보내냐 욕먹이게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추전까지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없었다. 저희 엄마도 와서 도와주셨는데 그냥 이번에는 이렇게 가라고 잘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갑자기 제가 만들어 온 전을 싱크대에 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언니한테 엄마가 돈 줄 테니까 그냥 사서 가라고 지금 전집에 전화해 두겠다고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인지 방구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 순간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아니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세요? 남편이랑 시어머니랑 언니가 놀라 저를 쳐다보는데 아버님께 너무 죄송하지만 제사 준비해온 제 음식들을 다 싱크대 안으로 쑤셔 박았어요. 그리고 어머님이 싱크대에 버렸던 전들을 다시 주워 담아서 락앤락통에 넣어서 언니한테 줬어요. 가져가라고. 왜 제가 남의 집 제사 음식까지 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엄마가 언니네 주라고 같이 만든 음식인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냐고 가져가서 드리라고. 안 드리면 언니네 에이비씨에게 전화해서 언니가 이혼한 거 숨김없이 다 불어버릴 줄 알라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네가 미쳤냐면서 삿대질 하는데 더 이상 이 집 며느리 못하겠다고 했네요. 이 집 며느리로 살다가는 제명에 못 살 것 같다고요.
어머님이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저 가만히 못 있어요. 어머님이 가장 바라는 언니 결혼 제가 제 손으로 파토낼 거예요. 언니 몇 년 동안 사실혼 관계 이혼당했다. 근데 혼인신고 안 해서 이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이야기를 안 하셨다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그 집 되게 보수적인 집으로 알고 있는데 이 사실을 알면 언니를 과연 받아줄지 의문이다. 그러니 저 건들지 말라. 그리고 언니가 지금 살고 있는 집 부모님께 말할 거니 짐 빼서 나와라 하고 거실로 가서 어머님네 수많은 화분 중 미니 화분을 들어 티비에 던지며 말했죠. 어머님, 저 티비도 제 돈으로 산 거니까 제가 아무렇게 해도 되잖아요. 어머님이 저희 혼수 들어갈 때 다 바꿔치기 한 거 기억나시죠? 라고요. 셋 다 벙찐 얼굴을 보니 너무 통쾌해 제 짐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남편한테 백 통이 넘는 전화가 왔지만 한 번도 받지 않았죠. 저는 명절 연휴 내내 핸드폰 끄고 호텔에 며칠 묵었고 회사에 출근해야 해서 전날에 들어가니 남편이 한숨도 못 잔 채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무시하고 방으로 들어가려는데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냐고 뒤에 와서 따지네요. 그래서 말해줬어요. 지금까지 시어머니가 저한테 한 짓, 네가 이런 일을 다 간과하고 네 엄마만 알았던 죄. 내가 지금까지 그래도 참고 살았던 너와의 십 년 정이 있었고 그때 아버님이 나한테 배려해 주신 마음이었다. 그리고 니네 엄마도 아버님이 살아계실 땐 안 그랬다고 하니 혼자 계시는 것이 마음이 나도 아프기 때문에 그런 꼬장들 다 받아준 거다. 근데 그 도를 지나치는데 너는 가만히 있는 게 맞냐고 그랬죠. 지도 할 말이 없는지 어떻게 하고 싶냐고 묻길래 그것 또한 말했어요. 헤어지고 말고는 내가 정한다고. 네가 이혼을 말할 처지도 못 되니까 내가 어떻게 할지 정하면 그때 말하자고요. 남편이랑 한 집에 있기가 힘들 것 같아 저는 거의 회사 근처에서 지내다시피 했어요. 한 그러고 지낸 지 일주일 정도가 흘렀을까요? 시어머니가 저를 만나러 회사 앞으로 찾아오셨더라고요. 만나고 싶지 않았지만 하도 간곡한 부탁에 만나러 갔어요. 그랬더니 저에게 어머님이 갑자기 통장 하나를 건네주시더라고요. 그 통장에는 거의 일억이 가까이 들어있었는데 왜 이걸 나한테 주나 싶어서 왜 이걸 저한테 주세요? 라고 여쭤보니 그동안의 일 너무나 미안하다고 자기가 어른으로서 그렇게 했으면 안 됐는데 아버님 돌아가시고 자기가 심보가 너무 못돼진 것 같다고 용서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나로 인해 이혼하는 건 원치 않으신다고요. 이 돈은 아버님이 나중에 저한테 꼭 주라고 하셨다고요. 그리고 그 통장과 들어있는 아버님 편지를 읽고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새아가에게 네가 이 편지를 보고 있을 때쯤이면 아마 나는 이 세상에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구나. 아가야, 우리 아들과 같은 학교에 다니고 있는 처음 너의 모습을 보던 날 인사를 씩씩하게 건네는 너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구나. 우리 아들이 참 부족한데 옆에서 늘 챙겨주는 너의 모습에 이 아버지는 항상 고마움을 느꼈구나. 내가 투병 생활을 참 오래 아들이 군대에 가서 면회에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었던 날들에 네가 늘 빠짐없이 가줬다고 해서 너무나 고마웠단다. 직접 건네줄 수 있으면 너무나 좋았겠지만 그러지 못해 미안하구나, 새아가야. 결혼을 하고 살아가면서 힘든 일이 많을 때 이 아버지 편지를 꼭 기억해 주었으면 한다. 혹시라도 우리 아내가 또 우리 아들과 딸이 너를 힘들게 하는 순간이 온다면 나에게 미안해하지 말고 너의 삶을 언제든지 떠나도 좋단다. 나는 가족으로 살아. 허물들을 다 덮고 지냈다지만 나의 부재로 인해 부족한 우리 와이프와 딸과 아들의 부족함을 용서해 주길 바란다. 늘 밝고 찬란했던 너의 모습이 오랜 투병 생활에도 행복함을 느끼게 해줬단다. 이 통장은 너와 내 아들에게 남기는 마지막 선물이 되기를 바란다. 이 편지의 일부분을 담은 내용입니다. 어머님은 이 편지와 통장을 주시곤 가셨고 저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그렇게 다시 결혼 생활로 돌아갔고 이 일들이 있고 나서는 많은 것들이 변했어요. 어머님은 저에게 전처럼 더 이상 하지 않고 전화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언니는 저희 부모님께 연락드려 전세금과 조금 더 보태서 드렸다고 해요. 감사하다고 인사도 드렸나 봐요. 저의 생활은 전과 다를 바 없어졌지만 아직 남편이라도 조금 서먹해요. 남편이 미안해서 제가 들어오면 집안일도 자기가 하고 제 눈치를 엄청 보는데 저도 그냥 대면대면하니 지내고 있네요. 곧 다가오는 언니 결혼식에 아버님이 함께 계시지 못해 많이 쓸쓸할 생각에 이번 명절에는 다 같이 아버님 산소에 다녀오려고 해요. 사람 인생이란 게 참 울고 웃고 다사다난하다지만 제 결혼 생활에서 가장 힘든 순간이 있었지만 또 이혼이라는 선택도 하려고 생각했었지만 누구나 다들 그러시겠지만 결혼도 힘들지만 이혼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살면서 힘든 일은 또 찾아오겠지만 아버님이 주신 마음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이번 명절은 처음으로 집에서 제사를 지내지 않고 산소에 가서 간단하게 지내기로 했어요. 앞으로 어머님께 우리끼리 있으니 집에서 제사 지내지 말고 산소에 한번 갔다 오자고 하시더라고요. 아직 어머님을 마음으로 용서하지 못했지만 가족이니까 용서하려고 노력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의 명절은 어떠신가요? 혹시 시댁 때문에 힘든 분들이라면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조그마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